이거 두 개만 잡아도 칠백에서 천만 원을 내가 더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사백오십만 원 돈을 들여서 내가 더 편해지느냐, 내가 일을 했는데도 사백오십이 더 쓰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사이로 무조건 인건비를 맞춰야 돼. 더 높게 나오는 건 로스라, 로스. 잘못 줄이면 매출 반토막 나버려. 그러면은 매출이 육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돼. 근데 무작정 빼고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분석이. 매출이란 건 무조건 많이 나오게 하려면 음식도 돼야 되겠지만 이 게 필요해요. 한 번만에 팔천만 원이 삼천만 원 되지 않습니다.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사장님의 정신 상태가 들어가 있어요. 사장님도 인간이에요. 해서 핵심은 뭐냐면, 그러면은 인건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들어가냐? 인건비도 다 다릅니다. 인건비 세팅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 주인 마음이거든요. 내가 하드하게 인원 적게 써서 인건비까지 내가 장사를 할 때 들고 가겠다. 십사 퍼센트 더 낮은 경우도 많습니다. 적당하게 하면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십칠 퍼센트. 아, 출근 안 하겠다. 이십삼 퍼센트. 자, 그러면 십사에서 이십삼, 구 퍼센트, 보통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매출은 오백만 원이에요. 순수익. 내가 직접 하면 월 오백만 원에 대한 수익이 갈 수 있다. 식자재비는 삼십칠 퍼센트, 만약에 사십칠 퍼센트가 나왔어. 십 퍼센트 로스가 났어. 이 식자재에서는 재고비로 인해서 식자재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내가 음식을 만들 때 정량이 들어가지 않는 거야. 계속 이제 한 개가 정량이 맞지 않으니까 백 개, 이백 개가 정량에 계속 오버가 돼. 그 정량은 계속 계속 관리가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로스 두 번째, 세 번째, 하면서 타거나 하는 것들, 네 번째, 직원들이 먹는 부식들, 너무 이제 그게 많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 네 가지를 줄여서 이 금액으로 맞춰야 됩니다. 삼십사에서 삼십칠 퍼센트. 안 하면은 사십칠, 오십이 나오는 거죠. 사십칠 퍼센트만 나오면 오백만 원이 빠진 거야. 오백만 원 순수익이. 그다음 인건비도 내가 오천만 원 하는데 쎄가 빠지게 다 하고 있어. 사장이 다른 영업도 하면서 본받을만 하겠지만 나는 다른 일을 해야 되잖아요.
네.
광고비 효율이나 이런 것들. 파인 다이닝 보면은 어? 최현석 셰프가 주방만 맞죠, 전체적으로.
네네.
그리고 이제 전체 경영은 따로 있죠. 음. 전체 경영을 두고 최현석 분을 고용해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게 자기가 만들어야 돼, 주방은. 그렇게 하면서 맞춰야 됩니다. 그게 올바른 거예요. 그러면 자, 내가 쎄가 빠지게 했는데 이십삼 퍼센트가 나왔어. 내가 출근 안 하고 이십삼 퍼센트면 상관없어. 왜냐?
음.
어, 내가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데 돈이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나오면은 그냥 좋잖아. 오천에 이십삼 퍼센트는 얼마인가요? 천백오십만 원 이십삼 퍼센트에 나오는 거죠. 그럼 많이 쓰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천백오십만 원인데 십사 퍼센트는 얼마인가요? 칠백만 원이죠. 그럼 사백오십만 원이 되죠. 그죠? 사백오십만 원 돈을 들여서 내가 더 편해지느냐, 내가 일을 했는데도 사백오십이 더 쓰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내가 직접 하게 하면 사백오십이 더 남아, 오백 수준이. 근데 내가 직접 일해도 이 이십삼 퍼센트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직원들 다 쓰고. 그거는 직무 능력이 떨어지는 거야. 만들어야 돼. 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사이로 무조건 인건비를 맞춰야 돼. 더 높게 나오는 건 로스라, 로스. 사장 입장에서는. 그리고 여기서 또 사십칠 퍼센트가 나왔다. 오백만 원 로스죠. 그럼 여기서 천만 원이 나가는 거야. 천만 원이. 여기서부터 순소득이 이거 두 개만 잡아도 칠백에서 천만 원을 내가 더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한 장사하고 한 고민 끝에 뭐 광고비 이런 거 줄이고 하면은 이제 뭐 한 육 개월 정도 걸려야 이게 장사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는 건, 장사는 매출을 일으키는 건 또 다른 세계지만 중요한 건 비용을 어떻게 잘 줄여나가느냐. 비용을 어떻게 이거를 계속 전체적인 걸 보면서 계속 노력하고, 이거를 데이터가 나와야만이 한 달에 어 인건비가 많이 나왔네? 어 줄여야겠다. 그럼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 직무에 대한 분업화를 시키고 이 친구들에게 딱딱 맞춰가지고 인원을 딱 충족시켜야겠다. 그 다음에 저 이 식자재가 많이 나왔네? 그러면 로스율이 많은지, 만드는데 많이 나가는지, 직원들이 부식을 많이 먹고 있다는 건지, 아니면은 뭐 재고율이 많다는 건지 삼십일 일 날 가가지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 십 퍼센트가 많아도 십 퍼센트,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만 아끼더라도 삼백에서 삼백오십이야. 이게 나온단 말이야. 이거를 해야만이. 네모친 거는 거의 고정입니다. 근데 이거 뭐 공과금 같은 경우도 가스, 전기 좀 절약할 수 있겠죠. 절약해봤자 얼마나 되겠습니까? 제일 절약하고 보는 건 식자재 인건비. 자, 이제 광고비. 이거 두 개를 줄이고 나서 광고비를 건드려야 됩니다. 광고비를 무조건 줄인다 하더라도 잘못 줄이면 매출 반토막 나버려요. 그러면은 매출이 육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돼. 그럼 삼천만 원을 치는데 그 전보다 수익이 안 나. 삼천보다 육천이 더 내가 조정할 것들이 많고 거기서 이제 규모의 그 경제 수익이 형성이 되는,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하나 줄여나가면서 효율 지표를 봐야 됩니다. 아, 이게 효과가 있었는지 뭐 몸소 체감을 해도 돼요. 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상단 광고를 했다가 어 이거를 빼니까 매출이 떨어졌다. 그다음에 쿠폰을 빼니까 매출이 떨어졌다. 그다음에 뭐 배달비를 최소 주문금을 올리니까 매출이 떨어졌다. 매달 매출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다 빼. 하나씩 빼면서 어 매출이 떨어졌네. 어 이거는 좀 다시 반을 정도 올리자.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를 없앴는데 어 매출이 육백만 원이 떨어졌네. 오백만 원이 떨어졌네. 그럼 이거 좀 내가 좀 부담이 되니까 반만 하자. 우리 가격 클릭 바로 빼니까 매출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빠지네. 그러면 한 달 예산을 오십 퍼센트만 집어넣자. 뭐 클릭대 단가를 조금 내려서 오래 길게 하자. 그겁니다. 그 지역마다 다 달라요. 근데 무작정 빼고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분석이. 매출이란 건 무조건 많이 나오게 하려면 음식도 돼야 되겠지만 이 광고비라는 게 필요해요. 재방문율도 계속 쌓아가면서 규모를 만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어, 어느 시점에서 내가 스도발점을 찾아야 돼요. 육천을 유지하겠다. 한 팔천을 올려놓고 광고비 조절을 싹 다 해갖고 육천을 그 광고비에 맞는 육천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생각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광고비라는 것은. 근데 첫 달 오픈, 오픈빨이라는 게 뭐냐면 오픈은 무조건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사장님들이. 그러면은 뭐 하나씩 더 주고 뭘 추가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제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되면 그거 안 하죠. 왜냐? 지치거든. 지치고 힘들거든. 그러면 이제 삼 개월 되면 매출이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빠집니다.
네.
그러면 자, 역발상을 생각을 하면 오픈했을 때 마인드, 이걸 처음 오픈하니까 많이 알려야 되겠다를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면 됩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새로 오픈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삼 개월 기준으로 광고를 집행하라. 매출을 더 빨리 올리고 싶으면 이 개월 기준이에요. 광고비를 쓰면 수익이 떨어지겠죠. 근데 매출이 올라가면 수익이 유지되겠죠. 그죠? 수익성만 봤을 때 떨어지게끔 광고를 치고 이 개월은 알려졌기 때문에 다시 수익을 보고 치고 이 개월 수익 보고 일 개월 수익 덜 보면서 광고 치고, 그게 바로 분기입니다. 일, 이, 삼, 사 분기. 그래서 분기마다 쳐줘야 계속 매장이 돌고 도는 흐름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근데 보통 이게 매출이 찍고 쭉 내려가면 한 번만에 팔천만 원이 삼천만 원 되지 않습니다. 팔천, 칠천, 육천, 삼천, 이천오백, 천오백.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사장님의 정신 상태가 들어가 있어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사장님도 인간이에요. 매출이 칠천에서 오천까지 떨어지면 다시 쳐서 칠천으로 만들려고 하면 다시 육천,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고 사천, 다시 치면 다시 육천오백, 칠천. 파도곡선. 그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 떨어진다는 거는 아 떨어졌네, 아, 왜 그렇지, 몸은 좀 편해졌어. 그 다음에 또 하다 보면 아, 아 애들이 나가버려. 애들 고민해. 애들이 잘라. 내 일이 더 많아져. 아 왜 될까? 아 광고 다시 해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광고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식자재비, 인건비, 이 전체적인 열 가지를 최소로 맞춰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일 개월, 이 개월 뒤에 저희 본사 같은 경우는 직접 가서 아 이게 비용이 높습니다. 낮추, 낮추십시오. 쓸데없습니다. 줄이십시오. 체크해 보십시오. 란 말이지. 근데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표준이 나옵니다. 삼십, 뭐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인건비 십삼, 십사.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직접 운영하면서 다 풀어드리신 거예요. 그분들은 이제 나중에 장사 다른 거 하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배달보다는 홀 포장을 더 할 수 있는 입지에 들어가고 음. 그런 것들이 형성. 세금 같은 경우는 세무사무소에 그냥 맡기시면 되는데 그건 기본입니다. 기본. 그냥 남들처럼 세금을 내려면 세무사무소에 그냥 맡기세요. 세무사무소라는 성질은 기장 대행업체예요. 그러면은 기장 대행업체는 상담은 해줄 수 있지만 세금이라는 건 나라에서 수많은 정책들이 있는데 너희들이 찾아서 할인받아라는 거예요. 세금은. 그래서 내가 세금에 대한 정책을 찾아보고 감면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 사대보험의 이런 부분을 찾아서 기장 대행업체한테 이렇게 해주세요. 두루누리 해주세요. 뭐 소상공인 특별 감면해주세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줄어들죠. 그리고 내가 비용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면세, 과세, 면세 퍼센트는 어느 정도인지, 과세 퍼센트는 어느 정도인지 체크를 해가지고 하면은 뭐 오천만 원 팔았을 때 뭐 부가세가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이면 삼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인터넷 유튜브 자영업 세금 줄이는 방법, 네이버 세금 줄이는 방법 요렇게 치시면 저보다 더 잘 알려주시는 전문가분들이 있습니다. 해서 핵심은 뭐냐면 세무 기장업체한테 계속 뭔가 특별한 정책을 할 수 있게끔 괴롭혀야 돼. 한 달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내잖아요. 그 성질입니다.
네.
이거는. 보험비, 통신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고정비예요. 보험비 비싸 가지 마세요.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험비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수준 하게 되면은 화재라는 건 불이 나서 화재 보험이 아닙니다. 화재라는 거는 이제 사람이 다치거나 그 다음에 배너가 쓰러져가지고 차에 긁혔다거나 음식을 먹었을 때 뭐 이상하게 들어간 손님한테 뭔가 문제가 일어났거나 그런 것들이 다 변상에 대한 그런 조건을 그쪽에서 해줍니다. 돈을 내는 대신에. 그리고 뭐 이제 만약에 그쪽에서 합의가 됐을 때 합의가 안 되면 소송 비용까지 화재 보험에서 해주기 때문에 보통 이, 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상이 좋습니다. 사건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거는 요렇게 한 달에 한 네 시간만 투자하세요. 그래야 경영 기법이 나옵니다. 진단을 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 하시고 각각 각각 다 줄여나가, 나가면서 마이너스 쳐줘야 돼요. 그리고 이 비용은 계속 효율을 찾아서 매출을 계속 올려서 이거를 올리는 거야. 이게 효율이 없으면 이것만 해갖고 하다면 갈수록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어. 식자재비, 인건비 마이너스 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이게 잘 해서 매출을 올리려면 이것들을 사전에 다 잘 컨트롤을 해야 된다. 그래야 돈을 계속 벌 수가 있다 라는 게 오늘 요점입니다. 궁금하신 거 있나요? 그러면 어, 너무 완벽한 강의였기 때문에 그 질문 없는 걸로 하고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